자, 안녕하세요. 헿튜브의 빙이입니다. 오늘은 라이벌 한번 해볼 건데요. 한 1대1 한번 해봅시다. 자, 넘어가자. 자, 이렇게 넘었고요. 62레벨의 컴퓨터입니다. 자, 이 교차로로 가주시고, 바로 활을 들어줍니다. 상대도 활이죠? 휴, 이겼네. 아, 이제 열쇠를 좀 모아야겠어. 휴, 다행히 살았어요. 네, 에임은 아직 살아있다고. 그치, 헤드까지 딱 맞춰주면서 컷! 그렇지. 야, 이거거든. 아, 저 이제 이 어색하던 할 수 있는 게 그게 끝. 뭔 소리야 이게? <laughs> 뭐야 얘. 바로 할 수 있는 게 그게 끝. 너 이거 있네. 난 간다.
구독자 좀 늘었으면 좋겠다. 진짜 여러분들 딱 1초만 투자를 하시면 저에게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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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한 번씩만 꼭 부탁드려요. 아, 이거 어떻게 고치지? 아, 때는 아, 잠시만요. 살려주세요. Help me. Help me. 마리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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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우. 아니, 진짜. 여러분들, 제가 이제 유튜브에 할 때 이런 밋밋한 게임 소리보다 더 좋은 이 효과음들을 넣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 어떠시나요? 아니면 쇼츠에만 넣을까? 와! 내 에임 왜 이래? 아니, 진짜 단검 차이. 단검 개세네 진짜.
A few moments later.
아, 두 판하고 방종은 좀 그렇긴 한데. 그냥 때려칠게요. 한 번 져서 그렇게 좀 할 의욕이 안 난다. 자, 그러면 오늘 지금부터, 아니, 지금까지 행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행빠!